그 돈이 들더라도 끈을 동화관계 가면은 한 롤이 천팔백 미터, 천팔백 미터짜리 롤이 있어요.
천팔백 원짜리.
한 롤이 까만 건데.
말고 우리 신랑 안타깝다.
난리 난다. 뭘 궁시렁궁시렁해? 거기서 막 문을 부라린다 내 잘라내.
하세요,
한 잔씩 합시다.
뭐 뭔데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
날씨, 날씨가 좋았으면 더 좋을 텐데 그래도 하여튼 여러분들 저 재미있게 놀다 가세요.
예.
자, 여러분 건강하게 해요.
예!
건강을 위하여 맨날
얼마만입니까?
화목을 위하여 해야죠. 화목을 위하여.
맥주도 안 돼.
아, 좋다.
근데 이건 뭔 맛이야? 이건 어디서 났어 또?
언니가 키웠다니까.
아.
근데 왜 회를 여기
아, 여기 거기
된장에 찍어 먹는 건지 고추장에 찍어 먹는
근데 왜 여성분들 그 하나뿐이야?
아, 된장이야.
배가 같이 사이 우리
맞추면 그냥 가져오면
해, 많다.
예, 해 먹으니까.
아니 여기서 이렇게 가지고 드시려면 힘들잖아.
응, 여기다 좀 갖다 놔. 조금만 갖다 놓고.
요, 네.
문어도 많아.
아니, 다 해야 된다.
뭐 반 좀 싸놔야 돼. 싸놔. 포장해.
아유, 됐어. 그냥 먹으라.
여기 진짜.
거기 다 있어.
종무들이 지금
수고하신 총무님과 회원님에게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깨 박수!
종무님이 이제 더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고 자꾸 위로 다시 바, 바, 돌려야 될 거야, 아무래도. 종무들 위로 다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니, 이거 왜 자꾸 아주 아픈 소리를 해.
원래 있잖아.
그냥 맛있게 먹는다고
총무가 지금 일 반도 안 했어.
안 했지, 그럼.
그래서 지금 팔월달에 다 돼가지고.
바로 얘기 나올 줄 알았지, 이제.
내년 안에 더 해.
그럼.
이게, 이게 한 코로나가 나 총무 적게 하라고 아주 그, 그 아주 잘 나타났다니까 나는. 총무 적게 하라고 아주.
그러니까 하나 더 해야지. 고생하잖아, 그죠?
아니, 세, 세 분이서 돌아가면서 하셔야 돼. 우리, 우리 형은 거들라.
배를 벌어 아주 배.
아니, 형님, 내 끝에 뒤다 놓고 오늘 비 오는데 문신하도록 어떻게 좀.
아니, 이따가 그거 꼭대 쇼 하면 슬슬 한번 해보자, 우리도.
그렇지.
뒤로 세, 밑으로 세.
근데 이건 뭐예요?
고기.
아니,
예.
잡고기야, 잡고기. 고기가 없어가지고 잡고기야. 응, 얘기하면은 그 저것만 해놓으라 하면 되는데.
뭔가.
이 집이 그, 그, 종대가 있는데 장사도 못 나가니까 조금 잡아서 직전 갔다가 덕거리고 이러니까
그때 한번 내가 형 동해 한번 치킨 먹었잖아.
꿀맛이네, 꿀맛.
응.
해 가라고 했잖아.
그, 그래, 아니, 뭐, 갈 때 가야 돼.
그 집이야.
어, 뭐야.
배가 나갈 때 가면 좋지.
그만 뭐야. 이거.
우리 그냥 안, 안동 수산시장 가까우니까 그냥 둘이 그냥 가서 조금 갔다 와.
응, 그건 좋아. 맞지?
요동은
음.
거기는 각자 모이고 커가지고 좋지.
음.
이게
여기 쫓아다니까.
커가지고 막 뜯어가지고
안동에는 이거, 이거 없으면 잔치 안 한 거라며.
나 오지 말라고 난리.
어, 거기 뭐.
그것도 그래요.
문어.
석진도 그래.
저 지금 나가
청양도 있긴 있을 거야.
이게 지금 이게 동생이 아니까 해를 이런 거지.
도전해서 못 먹고.
또 저만 통해 하면 막, 막 진짜 막, 막 막개가 막
이거 이거 안 매워.
그건 안 매워. 저건 아주 맹탕이 아무 맛이 없어.
예.
맛은 없어.
고기는 좋아하는 맛이 없고.
음, 갖고 왔어. 얘 몸에 좋을 때 먹는 거야.
이것도, 이것도 나, 나도 붉어져요.
아, 그래?
예.
어,
작년에 우리 친구한테 나중에 붉어지더라고요.
세 그루 심었는데 감당을 못한 거지. 얼마나 많이 달려.
내
음.
나도 한 포기만 해.
근데 삼겹살 먹을 것밖에 안 된다잖아.
아니, 이거 색다르잖아.
음.
색다르니까 먹고 먹을 때 먹는다.
하나, 하나는 꼭 심는 거니까 두 개는 심어야 돼. 하나 잘못되면 저거니까 두 개는 가져.
뒤, 뒤질 수가 있어.
그럼 두 개는 오십 퍼센트 확률은 가져야지.
그래? 나는 그거 뭐야, 이거.
민어는, 민어는 여기 올라올 새가 없더라고. 알아서 다 소비되고.
야, 그 민어 있잖아요. 뼈가, 뼈 그러면은 꼭 저거, 사골
목포, 목포, 목포 그쪽에 가야 이제 그 민어가 있는데, 뭐 거기서 소비가 다 되고 올라올 새가 없어.
남해 쪽에 많아. 아, 옆에 다른 교회죠.
일단 동그란 되니까.
한 점 더 가져와야 돼.
내가 저장고 있죠? 저 냉장고에.
저장고에. 맥주 하나 더 갖다 줘.
목포 가서 민어 백점씩 한번 먹었는데,
뭐,
근데
또 옆에가 있고. 어, 아이.
민어 그냥,
사장, 사장님들 없어요.
포장 있지?
저장 여기 있어요.
민어가, 인, 인자도 민어가 좋고, 그, 키로에 이만 원씩이야, 요, 이거
포장 이리 갖다 줘요.
포장은 우리는 어.
생민어. 비싸지.
나도 처음 가서 먹었는데 없어.
민어 부침도 맛있고, 민어 탄 거 맛있고. 옛날에는 민어로, 민어가 싸가지고, 민어로 여름 보시를 했어요.
네, 이게 씨앗이 덜 됐어.
맞아, 그렇다. 내가 없어, 그게?
그 다 부숴가면 어떡해.
알?
이거 아니야.
뭐야?
이거 내가 내는 거야. 안 매워. 아니 많이 안 매워.
이거 어디 갔어?
날씨가 추우니까.
요새 차를 흔한 바로 사는 사람들이 많아. 우리 집, 우리 차
근데 그게 일반인들 안 되잖아요.
여기는 주인이 자기네 방까지 내려가.
사는, 차 사는 게 제일 싸.
두 바가지 넣고 오줌 발효시킨 거, 생선 발효시킨 거 한 두 바가지, 그 다음에 한약 발효시킨 거 한 두 바가지.
우리 못해. 회장님 우리 못해, 그죠?
<laughs>
예? 아, 우리 못해.
그래가지고.
크게 놀잖아요. 근데 이거는 큰 애 맛있어, 확실히.
어때요? 익었어요? 익었죠?
이거 이거 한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아, 빨리 이거 올라와서 한 잔씩 하라 그래.
저는 빨리 금방 익으니까.
이건 뭐 짭짤해가지고 그냥 먹어도 되고.
어휴, 고등어 크네.
그거 박에 후라이팬 박에.
어? 후라이팬에다 놓으려고. 고등어가 커.
여기다, 저, 저, 거기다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여기, 여기 거기다가?
그다 구워도 돼.
기름, 기름 떨어지니까.
그거는 좀 약해서 안 돼. 자, 이렇게 먹고.
됐죠?
자. 어, 이게, 이게 더 잘 익을 것 같다, 저거보다.
이 지- 여기는 지금 뭐 하는 분위기야? 자는 분위기.
여기 여기 한 여기 접시 하나.
말아요.
이쪽에 하나.
어, 놀아줄게.
아니야, 조금만 좀 먹어. 드시면 또, 또 나와.
아, 그래도 또 놀아 먹고.
아니 저거 저거 먹으면 되지.
아니,
자, 많이 주시면 돼요. 창아.
아니, 아니, 진짜.
아까 뭐 함자 뗐어 그래가지고 드신다고.
여기 얼른 와, 여기 가까이.
얼른 와.
응?
남녀 젓가락 있어 거기 젓가락?
얼른 와.
젓가락 있어 저쪽에. 다 났어.
얼른 와.
아니, 안 먹었으면 땀을 땀
맨발로 내려가.
그러면 돼요.
맨발로 뛰어내려가는 거야.
바쁘다.
알았어.
신발 줄 엄청 빨리 내려.
어이 와. 빨리 와.
네. 안주를 먹고, 소리 먹고 아니 뭐.
아유, 뭐 맨발로 내려나면 형수님은 입- 갖다 입에다 대고.
나도 이거 대, 대, 대기하고 있잖아.
그 맛에 사는 거지 뭐.
아유, 그 참. 고갈비가 맛있네요.
김영 씨의 아이디어지 고갈비가.
네.
맛있네.
그래 내가
이게 숯불에 구우니까 이렇지. 집에서 하면 그거 안 먹지.
자, 그릇 대래, 그릇.
여러 명 먹어야
이제 고갈비가 이제 드셨는가 본데.
아, 많이 먹었어.
저 짜기만 주면 돼.
저쪽, 어, 저쪽에 좀 드리고 여기는 조금만.
아, 손 안 날라면 좀 갖다.
아, 접시!
그 접시
벌써 다 됐나?
닭장 노릇노릇 구워주세요.
고갈비 접시. 예.
고등어도 또 주려고?
네.
아직 덜 됐어.
노릇노릇 노랗게 해주세요.
완전히 노랗게 해주세요.
조금 있다가.
내가 먹게.
내가 확인해보고. 내가
완전히 노랗게 구워달래 고등어.
노릇노릇 구워주세요.
이제 주문까지.
노란데요.
뭐 이제 이제 좀 배가 불른 모양이네.
주문대로 해야지
주문이 들어오고 있는 거 보니까.
맞아.
아, 노랗다 못해 빨간 데
주문대로 해드려요.
또 막내가 또 일어났네.
다 익었어. 그건 다 익었어.
배가 불렀는가 봐 진짜 이거는.
아, 형님 드셔야 돼 거기. 은진 형님. 여보, 여보 그거 맛있는 거 드시라고 그래.
아니 아니.
그래 그래 앉아서 이제 먹어.
아니 내가 볼 때
아니야, 두 사람 다 교대해줘야 되는데.
그거 그거 반쪽
남아 있으니까요.
아니 아니 아니.
총무가 빨리 먹어 좀 부어.
그래 가라. 저, 저 조용 씨 앉아.
네.
집, 집안에 저기 있네.
머리.
아니지.
예, 끼세요.
더 잘하라고 이제. 조용 씨 앉으라고.
그냥 형님 놓고 놓고 타기 전에 뒤집어.
가르쳐가지고 또 자기가 맡아서 하는 것도 아니야.
아니 안 놓잖아 그걸. 끝까지 책임을 지고. 아, 이거 봐라. 고갈비 찍어주세요. 고갈비. 고갈비.
나중에 와서
와, 이거 뭐 둘이 먹다 한 사람 어디 가서
그러니까 이건 밥하고 먹어야
밥 먹고.
이게 맛있네.
자,
젓갈.
워낭소리 갈비. 갈비 굽는 전무이 이제 들어섰습니다. 많이 구워드릴게요. 많이 좀.
어휴
얼른 좀 들어야 돼.
아 예.
네. 고생했, 고생했나.
어 아니.
팍팍.
고기 고기
수고했어, 고기 굽느라고.
그래요?
어.
어, 젓가락.
말 한 통에 다 버려.
젓가락 하나 좀, 어, 그거. 어.
오늘 많이 먹었어?
뭐야 이거는?
밥. 밥 드셔야 되잖아.
네, 이따 먹다가 먹죠 뭐. 먹고 나서.
아유, 이 양반이 늦게 와서.
이거 이거는 질기야.
괜찮지? 맛있어?
먹다 보면 먹다 보면
아, 거기서 떠나면은.
이거 이거 콩갈비 드셔, 이건 어, 연하니까.
왜요? 회장님, 치아가 안 좋으세요?
이가 좀 음.
틀렸잖아, 틀려.
음.
자기 자기 전에.
토요일입니다.
맛있습니까?
네.
이거 불줄이는 어떤 거죠? 어떻게 하죠?
예, 맞아요. 아, 예. 지금 중간불이고 이게 제일 약한 거예요. 예.
많이 드세요.
아유, 얼른 드셔.
아유, 찌개 나도 고기 때 찌개.
여기야.
이거 아메리카노.
이미숙이는 버려버렸는데 저거 간다고.
왔어요.